She's right here. Girl of the
Every day we told each other.
아이고, 굿모닝입니다, 여러분들. 음, 저보다 리오가 먼저 일어났네요. 음, 아, 어제 일하냐고 어제 전 늦게 잤고 리오는 일찍 잤어요. 밖에 날씨가 어때? 와, 날씨 너무 좋은데요?
아? 아니, 갑자기, 찌, 찌,
어.
아빠 빨리 말해야.
아빠가 말해?
어.
와, 이틀 동안 수염 안 깎았더니 아주 그냥. 음. 와, 눈부십니다, 눈부셔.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오랜만에 주말, 주말 아침인데, 음, 리오는 색칠 공부를 하고 있고요.
아빠, 아빠가 나무 색칠하는데.
아, 나, 나무 색칠하는 거야?
어.
그리고 빨래도 별로 없어요. 다 리아 거. 리아 손수건, 리아 뭐 이런 거 빨래 몇 개 없고요.
아빠 이건 누르는 건데?
어, 날씨가 미쳤다, 미쳤어. 날씨. 음, 어, 생각보다 안 추운데?
아빠, 나도 안 추운데.
음. 어, 아, 근데 이 겨울은 싫어요. 어, 음, 겨울 별로 안 좋아.
겨울? 왜?
춥잖아.
아빠 이거 떨어뜨리지 마.
어, 아빠는 겨울이 별로 안 좋은데.
왜?
추운 거 싫어.
아빠, 아빠 이름, 아빠, 아빠,
이렇게 잡으면 되지.
아, 아빠 근데 눈은
<laughs> 자, 이제 저희 이제 아침을, 아침을 먹고. 아멜리아 일어났어요.
Touching my face.
아유, 아멜리아 엄마 만지.
No, she's touching my face.
리오 왜?
Ah, she's squeezing.
아멜리아가 엄, 엄마 만지는 거 봐.
Да нет.
아이, 귀여워.
예.
아멜리아, 잘 잤어? 응? 역광이다. 아멜리아 역광. 역광이어도 귀여워 죽겠네. 리오랑 저랑 아침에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까요?
Okay, go there.
어제, 우지, 우, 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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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지.
Wow, cold hands. Oh, bloody t-shirt, daddy.
Hey, 아멜리아, forty,
Blood. Honey, I'm wearing your pants.
forty-one, forty.
아침. 이거 아침춤이 아니야.
What is that?
아침춤. 야, 리오 아침춤은 아침춤. 호예 호예 왔다라 삐따따 뚜루뚜루뚜루뚜뚜 호예 호예.
Careful, careful, Леня. Иди, маму обними, маму обними быстренько. Мама.
어, 일요일 아침은 우유, 시리얼. 어, 요거 우유 두 개로, 이건 리오 거, 그리고 이건 아빠 거. 어, 아빠 거. 한국인의 밥상 엄청 크죠? 이건 아몬드 시리얼이에요. 어, 아몬드 시리얼. 비카가 좋아하는 아몬드 시리얼. 아몬드 여기 있네. 아몬드. 비카 이거 좋아하잖아요. 이거 봐요. 아몬드. 어디 가나 아몬드예요.
Прыг-скок, прыг-скок, обвалится потолок. Do you need earphones?
Yeah, you need earphone.
You have to make it louder.
I saw her standing in the street alone, alone, alone. Her head was down, face locked onto the phone.
Да, да.
Why? Hmm. I mean, you wake up. 음? 어. 리아 일어났어. 리아 사십이 분, 사십이 분 자고 일어났어. 리오는 리아 잘 동안 조용하게 이 방에서 이렇게 갖고 놀. <laughs> 이거, 이거 한번 써봐.
Pirate.
이거 한번 써봐. 아이.
야, 메리야.
Не кричи.
<laughs> 알죠? 여러분들 알죠? 자고 일어나서 기지개 피면 얼마나 행복한지.
Леня.
아, 정말.
Ну, не кричи, Леня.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아이, 좋아, 좋아.
<laughs> Леня.
아. 눈 떠, 눈 떴는데 가족들이 다 웃고 있어. 그거 얼마나 행복해요.
Леня.
어? 옆에 오빠도 이렇게 있고.
Oh my goodness, this Opa is not a mess.
어? 어? Hey, Batman boy. 자, 서바이벌 챌린지.
Oh.
American Ninja Warrior. <laughs> 어, Korean Russian Ninja Warrior.
Korean, Russian.
자, 저희의 서바이벌 게임 합니다.
Oh, got it.
아, 드디어 아멜리아가 드디어 잡았습니다.
Hee-hee.
네. 더, 좀만 더 가, 좀만 더. 미, 밀어, 밀어, 좀만 더 밀어.
Hee-hee, she likes to eat it.
야, 메리야.
좀만 더 밀어.
А не надо, Леня, не надо, она сама.
<laughs> 아멜리아 잡았어요.
She likes to bite it yet, and she don't know yet the water and the bubbles.
예. 다 물어. 얘는 그냥 입에 그냥 손만 대면 그냥 다 물어버리는 거야. Little 좀비.
아빠, 아빠 한 살 좀인데?
어, <laughs> 한 살 좀비야?
어.
그냥 막 얼, 막 그냥 파묻어서 물어버려요. 그냥 막 다 죽는 거야. 음.
아멜리아, 너 때문에 우리 엄청 좋잖아.
왕왕왕. <laughs> 그냥 손만 잡히면 다 물어버리는 아멜리아. 음. 이, 이 요거 있죠? 요, 요거 발로 밀어요. 이렇게. 그죠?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턴, 턴하는 거 봐.
Oh, almost, almost, Amelia.
턴하는 거 봐.
Can you go back on, on your back, please, for me?
턴하는 거 봐. 이, 이, 이 발로 이거 봐. 손 보여요? 발가락 힘 주는 거? 발가락에 힘 주는 거 보여?
아빠, 나도 힘준데?
No, you can go back, Amelia, if you push with your hand.
<laughs> 어. 이, 이 발에 힘을 줘서 이거 봐, 이거 봐. 발, 발에 힘을 줘서 이렇게 뒤집거나 하는 거야. 이제 준비하는 거죠. 이 밀어야 돼. 밀어야 이제 기어갈 수 있어. 이거 봐. 발가락. 발가락 이거 왜?
아빠, 난 이 정도야.
I think if I remove her pants, maybe it will be easier for her.
이 정도.
어, 리오는 할 수 있어? 어, 그렇지. 리오도 할 수 있지. 어, 이렇게.
어. 아빠, 난 아직 아기, 아빠, 난 아직 안, 아빠,
어.
Amelia, Amelia.
난 아직 형아라서 이거 안 먹어.
어. 아, 이거 안 돼?
어. 아빠, 아멜리아는 먹어, 한 살이라서.
아, 진짜. 어.
We going to the park, I think.
어, 클럽?
Club, yes, together with Amelia.
<laughs> 아, 예. 어, 어, 이뻐.
Ay,
이뻐요, 이뻐. Hello.
why Amelia not happy?
<laughs> 저희 지금 이제 비카 준비 다 하면 거기 갈 거예요.
I wanna do fake lashes.
호수공원. Today's thumbnail this one. <laughs> This one now.
Which one?
Caption.
No, I put serum and everything. <laughs>
아, 비 옵니다. 비 와. 날씨가 그렇게 좋더니 제가 커뮤니티 유튜브에 날씨 좋다고 사진까지 올렸는데 비가 내리네요. 비카 화장을 했는데 아 정말. It's raining.
I know.
Start.
헤이!
What?
Yeah, what?
아 정말. 아니, show me your beautiful face.
Huh.
아, feel bad, right?
<laughs> Yes, because why I get ready.
아, 저는 그냥 또 빨래나 개야 되겠어요. 예. 아, 좀 나가서 좀 분위기 좀, 어, 이렇게 분위기래. 기분 좀 이렇게 좀 확 올리려고 했는데 오늘 호수공원 가서 막 조깅도 하고 애들이랑 놀고 하려고 했는데 비가 와가지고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요. 아, 정말 슬프다. 비가 와서 선택권이 두 개밖에 없어요.
니아를 보거나 아니면 빨래를 개거나. 비카는 빨래를 개는 걸 선택했습니다.
Oh, and I'm trying to clean because your friend is coming.
아, 그 제 군대 동기가 지금 놀러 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집 청소를 간단하게 한대요. <laughs> 깨끗하죠? 깨끗해졌어 집이. 어. 저는 니아랑 니아랑 놀아주고 있습니다. 계속.
Amelia is not happy today.
빠바라라 빠라라라 빠라라라라 빰바람밤바바밤.
Where's her pacifier?
여기 있잖아요. 이 부위. 요 부위를 항상 로션을 발라줘야 돼요. 왜냐면 요렇게 돼 있어. <laughs> 항상 요렇게 돼 있어. 아, 핸드폰 만지지 마. 항상 발목이 접혀 있으니까 여기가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항상 이렇게 쪽 하고 펴가지고 여기 로션을 발라줘야 돼요. 바-, 로션을 이렇게. 지금 봐봐요. 또 이렇게 접혀 있어. 이렇게. <laughs>
Look. And you buy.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저희가 좀 무리해 가면서 아멜리아를 밖으로 데리고 가기엔 좀 그래요.
Do you have coupon? No, no more coupon.
No, I have. I have uh, inside Starbucks something. Not coupon.
Mm.
왜냐면 저희 갓난애기인데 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저희 좋다고 어, 막 좀 무리해 가면서 밖에 데리고 가면 또 감기 걸려요. 집에, 집에 아멜리아는 있고 저만 잠깐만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비카가, 어, 집에서만 자꾸 찍지 말라고 저한테 뭐라 해가지고 오늘 밖에 나가서 좀 영상 좀 찍고 제가 사는 동네 좀 보여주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물을 좀 끓이고 리오 간식 만들어줘야 돼요. 간식. 저번에 보셨죠? 이걸로 미는 거. 어, 그래서 비카는 티 마시고 싶다고 해서 티를 마시고 리오는 또 사운드 한번 또 들려드릴까요? 바삭바삭한 사운드. 아빠와 <laughs> 아빠와 아들 먹방 시간입니다.
아들.
먹방.
아빠 이거 먹방 아니야, 케이크야.
아, 케이크야? 알았어. 군대 동기가 방금 놀러 와가지고 케이크를 주고 갔어요. 광민아, 잘 먹을게. 요거는 멜론, 멜론 딸기 쉬폰 케이크 같아요. 제가 봤을 땐. 블루베리도 있고요. 청포도도 있네. 음, 이거는 원래 이렇게 해서 요 코에 이렇게 붙이는 거야. 이렇게 알지? 티비에서 봤지? 이렇게 똑, 똑 이렇게 똑 이렇게. <laughs>
When it hurts like this. We climb the greatest heights, jump down and have a fight. And that's all we're ever But that could never change my mind. When it's good, it's amazing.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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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laughs> 아이 진짜.
아멜리아 이거 말고 이거.
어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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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Okay, never mind, never mind, never mind.
저희 지금 저 분리수거로 나왔어요. 분리수거.
이제
잠깐만 카메라를 돌려볼게요.
야!
<laughs> 나 지금 분리수거로 나왔고, 리오 우리 뭐하러 나왔어? 제 군대 동기가 준 케이크에 들어있는 폭죽이에요. 폭죽. 폭죽 터트리러 나왔어요. 폭죽 터트리러 가볼게요. 어. 갑시다. 어?
아, 무서울 것 같아.
아, 하나도 안 무서워. 저번에 소냐랑 했었잖아. 일로 나와서 해, 일로 나와서. 자, 비 오는 날 폭죽을 터트리는 우리 아들.
아빠가.
아, 리오 봐봐. 이거 안 크다니까 소리? 응. 그치?